안녕하세요. 코드드래곤입니다. 오늘은 금주의 에픽 무료 게임 소식 알려드리겠습니다. Arcade Adventure 게임인 Arcade Paradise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Arcade Paradise는 7월 25일까지 무료로 받아 소장할 수 있습니다. 단계 단계 알아보겠습니다. 에픽게임즈 계정으로 로그인합니다. Arcade Paradise 게임 페이지에 접속을 하면 국내 스토어에 정식 등록되기 전이라서 게임 페이지 확인할 수 없습니다. 게임 페이지 접속할 때 VPN 프로그램이나 VPN 기능이 포함된 브라우저에서 게임 페이지에 접속하시기 바랍니다. 에픽 페이지 로그인은 해외 계정을 이용해서 로그인하시기 바랍니다. 다시 Arcade Paradise 게임 페이지에 접속합니다. 게임 페이지에서 받기 버튼 클릭하겠습니다. 결제 페이지가 정상적으로 모두 오픈이 되면 우측 하단에 있는 주문하기 버튼 클릭하겠습니다. 주문 영수증 이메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주문 완료되었습니다. 게임 페이지 확인하면 받기 버튼이 라이브러리에 있음으로 변경이 된 것 확인할 수 있습니다. 메일함에서 주문 영수증 확인했습니다. 에픽게임즈 페이지에서 우측 상단 계정 아이콘 클릭하겠습니다. 나오는 메뉴에서 계정 메뉴 클릭합니다. 왼쪽 거래 메뉴를 클릭하면 방금 받은 Arcade Paradise 게임 항목 확인할 수 있습니다.
Why did I ever think you deserved a single iota of trust? All this time.
Flawless! Combo, combo, combo!
Great! Perfect!
오늘은 금주의 에픽 무료 게임 Arcade Paradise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즐겁게 게임하시고 힐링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